자, 시청자 여러분, 삼성SDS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이일 열 시 사십오 분인데요. 아이고, 이 녀석아 어저께 잘 가더니 오늘 더 가줄 줄 알았더니 안 가네, 음봉으로 떨어지네, 빡이 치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계시죠? 예, 조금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제가 구독자님들한테는 이제 매도 타점을 오늘 시가에 보내드렸습니다. 그게 이제 분할로 매도를 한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었던 거는 어저께 제가 넥스트 트레이드로 얘가 올라가는 걸 다 보고 있었고요. 왜냐면 저도 매-, 개인 매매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얘가 지금 갖고 왔던 재료, 그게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랑 이재용이랑 만났다 해서 저녁을 같이 먹었다 해서 클라우드 뭔가를 같이 하겠다라는 것까지 나왔는데, 총체적으로 일단은 스타게이트라는 내용으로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이 스타게이트 이전부터 얘기 나왔던 거 알고 계셨죠? 이거 옛날부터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 중간에 한번 까였거든요, 스타게이트가. 그래서 제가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어떤 그런 판단력이 나온 건데, 어쨌든 뭐 바로 쏜다고 했었더라도 뭐 여기서 한 번 매도하고 두 번 매도하고 뭐 그렇게 한, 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그랬던 거였는데, 어쨌든 음봉이 떨어져가지고 좀 열받긴 하시겠지만 어쨌든 돌려서 올릴 거니까 클라우드 관련된 내용이 부각이 됐었으니까 괜찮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이렇게 돌아봤을 때 나도 팔걸 이 생각이 드신다 그러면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이게 삼성 에스디에스의 타점만 나가는 게 아니라 다른 세력주의 타점들도 다 나가고 있는데, 이게 수익이 많이 나냐 그런다 그러면은 제가 뭐 이건 하나 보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제 채널 가셔가지고 동영상 누르시면은 어제 그제 올렸던 영상들이 다 있는데, 당연 이거 이거랑 이거, 예, 보이시죠? 반도체 슈퍼사이클 이미 가고 있었을 때 보유했던 종목이긴 한데 타점도 이미 나갔고 종목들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네오셈도 날아갔고 커리타스 반도체도 날아갔고, 하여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고 있는데 제가 어차피 주식 유튜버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돈 받는 것도 없고요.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많이 봐주셔가지고 영상이 노출될 수 있게끔 관심만 많이 가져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담 가실 필요는 없다, 이제 그거고요. 삼성SDS 지난번 영상을 살짝 보여드린다 그러면, 예, 요거 제목만 보여드릴게요. 이 주 복구에서 사 주 복구로 바뀌었으니 더 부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지난주에 있었던 국정원 화재 사건, 예, 그걸로 인해 가지고 연락에 많은 자료들이 사라졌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 국가 비상사태 아닌가? 그 어떤 새끼가 일부러 불낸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돼가지고 클라우드 관련된 내용이 당연하게도 부각이 됐었다라는 거고, 그렇게 부각이 된 상태에서 오픈에이아이의 이제 머리 샘 올트먼이 와가지고 이재용이랑 밥을 먹으면서 클라우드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동행을 한다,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플랫폼 공동 개발하겠다라고 이제 하다 보니까 날아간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무슨 의미냐면은 은행, 아니 뭐야, 오픈 에이아이랑 뭐 다른 몇 가지 회사가 돈을 이제 퍼 부어갖고 투자를 해서 스타게이트, 어, 우리 졸라 큰 프로젝트 할 거야 이렇게 얘기했던 게 옛날입니다. 이게 올해 초였나 하여튼 그랬는데, 이게 스타게이트가 오픈 에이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뱅크 쪽이랑도 엮여 있고 하여튼 있는데, 어, 아시죠? 그 오픈 에이아이 초픈 초기 멤버가 테슬라의 머스크도 있었다는 거. 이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발표가 된 다음에 우와 하고 시장이 반응을 했었는데, 거기서 머스크가 그때 뭐라 그랬었냐면은, 야, 샘 올트먼 저거 오픈 에이아이 쟤네 저 정도 돈 없어, 무슨 육백칠십 조야 까고 있네. <laughs> 에스엔에스에 진짜 그렇게 썼, 썼었어요. 예전에 뉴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했었기 때문에 스타게이트가 아 진짜야? 뭐야? 쇼야? 뭐 이렇게, 이렇게 의혹이 제기되면서 흐지부지하게 됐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갑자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관련된 내용이 나온 건데, 그 이제 삼성그룹의 이재용한테 얘기를 했다. 야, 우리 디램, 에이치비엠 많이 필요하니까 어, 월간 너네 최대 생산, 생산량이 백삼십만 장? 야, 우리 구십만 장 줘. <laughs> 하여튼간에 이렇게 요구를 하고 갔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스타 그 당시 때보다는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비상장이지만 어쨌든 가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막 주식으로 이제 돈을 버는 건지 아니면 주식 담보 대출을 하는 건지 하여튼간에 그렇게 해서 돈을 퍼붓는다고 하는 건데, 어쨌든 스타게이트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부각이 됐을 때 십이조짜리 삼성 에스디에스가 엔엑스티로 십 퍼센트까지 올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정도면은 thank you하다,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이 정도면 thank you하다라고 해서 매도를 한 거고, 저도 이제 보시다시피 삼성 에스디에스인데 저는 크게 못 먹진 못했습니다. 예, 한 이게 한 삼 퍼센트 좀 안 되는데 대신에 저는 풀미수로 들어갔으니까 조금 짭짤했다 이제 그건데요. 어쨌든 만 팔천 원이라고 하는 round figure를 돌파를 해서 만 팔천, 아, 십팔만 팔백 원, 어, 십팔만 팔백 원까지 갔다가 오늘 시작하자마자 분봉, 분봉이 이제 보시다시피 요동이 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내려왔는데, 어쨌든 저도 바로 정리 분할 매도 한다고 했었으니까 챙겼으실 거라고 타점 받으시는 분들은 최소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는 비중이랑 그리고 매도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아깝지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얘가 벌써 거래대금이 천억이 넘었거든요. 앞에서 이제 보시다시피 천억이 넘는 때가 좀 꽤 있었는데 조용히 있다가 이제 여기서 차-, 천억이 넘게 지금 터졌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식, 차익 실현이라기보다는 이제 더 올리기 위한 물량 뺏기 혹은 차익 실현을 통해 가지고 돈을 좀 번다. 세력이 왜 올려야 되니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쁜 거 없으니까 너무 화내지는 말자, 이제 그거고, 돌리는 게 이제 중요할 건데 어쨌든 돌릴 때 이평선을 안 깨야겠죠. 이제 그것도 봐야 되고, 어쨌든 클라우드 관련된 내용이 이제 부각이 돼야 되는 건데 내일부터 연휴다 보니까 매도세도 조금 더 더 나온 거라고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삼성에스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유해가지고 기, 가, 기다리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로 이제 수익을 많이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에 어떤 종목들이 또 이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를 갈 수 있을지 그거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세력주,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나면 좋잖아요. 프로티나 이백이십이 퍼센트, 일승 뭐 이백사십 퍼센트 이런 종목들 가져가고 싶잖아요. 대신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이 갈지 제가 알지는 못하고 시장이 보내주고 세력이 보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를 준비하실 건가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저께 넥스트 트레이드로 올라갔었기 때문에 종목별 투자자는 사실 뭐 딱히 보이는 게 없습니다. 매수가 뭔가 좀 보이는 게 있어야 되는 건데 그렇진 않았고, 외국인이 지금 좀 매수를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이 좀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연기금이 좀 매수를 하고 있다. 이게 이제 조금 장기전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국정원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사 주 정도 걸린다고 했었고, 이제 디알 센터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데이터 센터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해킹을 당하거나 화재가 일어나가지고 다운이 됐어. 근데 디알 센터라는 게 하나 더 있어. 그러면은 물리적으로 센터가 하나 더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태풍이 쓸고 가도 이제 괜찮습니다. 데이터 같은 게 보존이 돼갖고. 근데 이거는 최후의 그거예요. 그래서 디알 센터 바로 앞에 그래도 최후가까지는 아니더라도 미리 좀 뭔가 좀 방어를 해놓자 하는 게 이제 클라우드거든요. 그 클라우드가 지금 부각이 된 겁니다. 샘 올트먼 때문에 부각이 되기 전에 국정원 때문에도 일단 부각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중으로 부각이 됐어요. 그리고 보안 관련된 내용은 앞으로 계속 이슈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클라우드 관련돼 가지고 에이아이 쪽에서도 지금 계약 뭐야 학습을 시키려면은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가 필요하죠. 거기다 그 빅데이터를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을 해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픈 에이아이랑 연결도 되어 있는데 그걸 넘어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까지 뭐 어쨌든 뭐 머스크가 비웃긴 했지만 그런 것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예, 여기서 거래대금이 실리는 거에 의미를 두고 음봉인 거는 조금 이제 그래도 무시해 보자, 이제 그겁니다. 돌려야 되는데 조금 더 눌릴 수는 있어요. 안 돌려주면 최고긴 하지만 예, 눌릴 수는 있습니다. 혹시나 만약에 문자로 수급을 보내주신 게 좀 늦어가지고 나 이때 매수했는데 아씨 매도 못했어, 수급이라고 안 보냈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실 때 삼성SDS 뭐 매수 타점 보내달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이라도 적어주시면 제가 그거 참고해서 한 번쯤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잡아드리든지 뭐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셔가지고 삼성 에스디에스도 잘 예, 돌아봤을 때 그래도 후회하지는 않는 그런 타점 가져가시고, 다른 종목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뭐 퀄리타스 반도체나 네오셈 같은 경우도 오늘 날라갔던 거 저런 것들 예, 놓치시면 좀 아깝잖아요. 예, 챙기시기 바랍니다. 연휴가 앞뒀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